이제 삼 장이다, 삼 장. 데이비스 장군. 이걸 잡으러 가야 되겠구만.
사이오닉 방출기는 메비우스 재단으로부터 회수한 기술을 기반으로 강화한 것입니다. 따라서 발견 시 발레리안 맹스크가 의심을 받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관좌에서 내려오셔야 한다는 것도.
흠. 흠. 말해.
황제가 도착했습니다, 장군님. 곧 성명을 발표할 것 같습니다.
그래. 계속 예의주시하도록. 혹시라도 일이 틀어지면 바로 그 꼬마를 처치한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황제님.
알고 있어. 이 계획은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되어야 하오. 데이비스의 병력은 내 호위대에 집중할 거요. 무언가를 시도할 거라 생각하며. 노바, 당신은 그 틈을 타 시설로 침투하시오.
제게 맡기십시오.
이 연설이 끝나기 전에 데이비스를 체포해 발코니로 데려오시오.
음.
그럼 난 자치령의 체포 사실을 알리겠소.
가만히 당하지만은 않을 텐데요.
그때가 되면 그녀도 별 수 없을 거요. 노바, 당신만 믿겠소.
데이비스의 시설을 계속 스캔하는 중인데 안타깝게도 보안이 상당히 철저한 것 같군요.
음.
그래서 날 보내는 거야.
그럼요. 교신을 엿들었는데 데이비스는 자신의 집무실에서 연설을 지켜본다고 합니다. 시설 내에서 집무실까지 가는 게 꽤 먼 길이 될 겁니다.
은신 아니면 정면 승부군. 맞춰서 장비를 착용해야겠어. 침투 경로는
음.
건물 지하의 하수구 쪽에 경비가 허술합니다. 그곳을 통하면 어렵지 않게 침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려울 리가 없지.
그러면 난 은신으로 맞춰서 가겠어. 은폐하거나 잠복윤이 있, 있을까? 저거 있으면 일이 틀어지니까, 아니다. 사거리 이 증가하고 무조건 은신하고, 어, 오 초 기절. 오 초 기절로 가자. 이건 뭐야? 음. 그럼 오늘은 검을 쓰겠다. 제다이 노바. 음. F를 누르면 자동으로 적을 공격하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F를 눌러야 되겠구만.
끝난 들어왔다.
이 좌표를 향해 이동하십시오.
F.
시설 내부로 인도해 줄 겁니다.
오케이.
알았어. 당신만 믿고 있으니 내 눈이 되죠. 확인했습니다.
아하. 제압
알겠습니다.
가보자. 오, 오. 이 돌이구나.
명령대로.
오, 못 넘어가네. 아,
침입자가 발생했다. 증원군을 보내라.
벌써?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은신하려고 왔는데 바로 들키네. 바로.
이동 중.
젠장. 이게 뭐야?
잘 들립니다.
자, 이젠 안 들킨다.
명령대로 부상이 치료됐습니다.
이젠 절대 안 들킬 거야.
알겠습니다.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제발 재시작 같은 거 하지 말고.
확인했.
이 방에서 흥미로운 에너지 신호가 잡힙니다.
오케이.
가능하면 잠시 조사해 보시죠.
제밥에 관심 졸라 많네. 어.
반드시 해내죠.
아니, 아이 진짜.
프로답게
도와줘. 여기 누가 있어.
가고 있습니다.
뭔데 이거?
이동 중. 조준경이군. 이걸로 수호자 하나는
음, 정비소는 어느 쪽이죠?
반대쪽.
내 지시를 따라.
뭘 먹은 거야?
와우.
잘 들어. 지금부터 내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우와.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개신기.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가자.
잠깐, 전방에 레이저 탐지기가 있습니다. 섬광 수류탄으로 무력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 아니면 이 조준경으로 내 대신 그 일을 해줄 수호자를 구하는 방법도 있어. 잘 들어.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아, 섬광 수류탄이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잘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닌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거기 조준 좀 못해?
잘
침입자를 없애!
목표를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수호자 좋네.
여기는 노바. 제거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 나 죽어.
프로답게. 공격 개시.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안 고쳐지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수리는 안 되나 보네.
이동 중.
뭐야 이거.
근처에 감지 드론이 있습니다, 노바. 파괴하거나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네. 알겠슈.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키는 뭐야? 경주님의 방송이고 병장님의 좌표입니다.
잘 들어. 지금 지금 공격해. 이걸 공격해. 지금부터 내 여기는 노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잘 들어.
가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토르 짱이네. 혼자 다 하네.
이동 중.
<clears throat> 자,
잘 들립니다.
뭔가
계속 가다 보면 추가 장비가 필요하실 겁니다, 노바. 제가 지금 계신 곳 근처에 보관함을 설치해뒀지요.
음,
라이글. 가끔은 당신이 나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
뭘 추가 장비가 필요하냐? 그냥 하면 되지.
반드시 해내죠. 잘 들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조종 대상이 쓰러졌다.
뭘 이렇게 세냐? 야, 이건 저격으로 가야겠다.
이동 중.
답이 없다, 칼로는. 그래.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이동 중.
어이.
잘 들립니다.
아자, 아자.
노바, 조금만 더 가면 하수구에서 나오실 수 있습니다. 출구가 바로 저 앞입니다.
어디, 여기야? 여기 아니야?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아, 일로 올라오면 되는구나.
확인했습니다.
나왔어.
이동 중.
어이구.
반드시 해내죠.
고고고. 이 층으로. 재미나는구만.
좋아.
음.
시설 내부로 들어왔어.
데이비스 장군은 아직 집무실에 있습니다. 연설이 끝날 때까지 아마 밖으로 나오는 모험을 하지 않을 겁니다. 보안실 두 곳에서 집무실 입구의 잠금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보안실로 가서 제어 체계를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황제님의 연설이 끝나기 전에요.
아, 고스트 있네.
맡겨둬.
음.
가고 있습니다.
보시는 곳이 보안실의 위치입니다.
고스트를 봐야 돼.
행운을 빕니다, 노바.
아유.
보통 행운 갖고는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양쪽 끝에 있네.
잘 들립니다.
가자.
명령.
누군가 여기 있다.
이곳의 군사연구부서는 엄청난 재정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스캔 결과 지금 표시되는 지점에 장비가 보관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케이.
조사해볼 가치가 있겠어.
공격 개시!
아, 이런, 씨. 어디 있었던 거야?
잘 들립니다.
적이 사라졌다.
이동 중.
신난다.
공격 개시.
어?
알겠습니다.
어디냐? 여기 있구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일로 들어가는 건가? 아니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였지?
알겠습니다.
뭐였지? 둘로 넘어가야 되는데.
프로답게.
화학자로 이동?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뭐야? 뭔데?
알겠습니다.
아, 연설 보고 있구만.
잘 들립니다.
음, 음.
프로답게.
적을 찾아라!
확인했습니다.
빵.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가 아닌가?
명령대로.
아니네.
적 발견. 목표에 접근합니다.
맞는 것 같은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보안실.
프로답게.
아니구나. 제복 상자구나.
이동 중.
뭐 좋을까? 여기 제일 낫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음,
명령대로.
이 음파 드론엔 이엠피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건드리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노바.
환장하겠네.
조심하고 말고.
건드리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아,
가고 있습니다.
환장할 노릇이네.
잘 들립니다.
건드려보자.
어, 맙소사. 방금 뭐였지?
에이, 건드려도 돼.
명령대로.
아, 깔끔해.
보안실이 보여. 그런데 들어갈 수가 없어.
그렇다면 보안실 안에 있는 경비병을 조종해 보십시오.
아이씨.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럼 또 데리고 와야 되잖아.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상자가 저, 아, 갔다 와야 되네. 음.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음.
명령대로.
그럼 또 은신 유닛이 안 보일 텐데?
확인했습니다.
이거 참.
이동 중.
환장하겠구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제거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내 지시를 따라라.
됐다.
됐어. 조종 패널 하나는 손을 써놨어. 이제 다른 하나를 찾아가 볼까. 잘, 잘 들어. 듣고 있습니다.
이거 뭐 캐리건이랑 너무 비슷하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저 방 가서, 아이씨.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Run, run, run.
명령대로.
이게 뭘까?
그쪽 구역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노바.
오, 나이스.
전투복 같군요.
왠지 유용할 것 같은데.
가고 있습니다.
전투복 같은데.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와, 이걸 어떻게.
명령대로 이동 중.
어. 허허, 이거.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끝난 없습니다.
누구니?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 가서 먹고 와야겠다. 먹고 와서
프로답게.
보이는 걸로 바꾸고 싹 쓸어.
이동 중.
빨빨빨빨빨빨.
잘 들립니다.
빨빨 끝내자.
확인했습니다.
어, 맙소사. 방금 뭐였지?
음.
반드시 해내죠. 공격 개시. 이동 중.
침입자를 없애.
잘 들립니다. 적 발견. 작전 개시.
됐어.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됐어.
이것 봐봐라, 이걸. 정말 대단한데.
뭔데 뭔데?
기회가 되면 시험 삼아 사용해 보시죠.
뭐길래? 가보자.
확인했습니다.
어떤 장비길래?
명령대로.
순간이동 전투복입니다. 순간이동 십 초 동안 은폐 상태가 됩니다.
프로답게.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유령을 제거한.
확인했습니다.
이거 별론데?
상황은?
어? 별로야.
전투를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자, 고고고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왜?
데이비스의 집무실이 아직 잠겨 있습니다.
아,
입구를 열려면 양쪽 보안실을 모두 방문해야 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응?
알겠습니다.
누군가 여기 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
데이비스의 병력이 이 구역에서 첨단 무기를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을 개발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궁금해 죽겠는데.
발견. 확인했습니다. 공.
방금 뭐였지?
명령대로. 작전 개시.
저거구만.
잘 들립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지나가면
이동 중.
자식이요. 깜짝 놀랐잖아.
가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지나가, 지나가.
라이글, 첨단 무기를 손에 넣었어. 그것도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제가 바라던 바군요.
어, 일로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내가 딱 원하던 거야.
시험용 장비가 완성될 때마다 엄청 긴장된다니까.
문 안 열리냐?
맞아. 요즘 도난 사고가 많긴 했지.
앞으로는 장비들을 반만 완성시켜 놓을까 봐. <laughs>
어, 뭔 소리야?
잘 들립니다.
왜 안 들어가?
여기는 노바. 공격 개시. 프로답게.
이쪽이 길이 아닌가?
명령대로.
철로 나갔다가 들어와야 되나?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음. 오, 그런가 봐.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가 벼.
적을 찾아라!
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됐어.
잘 들립니다.
깔끔해야죠. 어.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 좋아.
좋아.
두 번째 보안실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실 테죠?
어.
확인했습니다. 제거합니다. 이동 중. 작전 개시. 공격 개시.
됐어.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머리를 바꾸고.
알겠습니다.
어디 갔니?
명령대로.
내 지시를 따라라.
상황은?
데이비스의 집무실이 열렸습니다.
그래.
이제 가서 체포하시죠.
가자.
잠깐. 저 안에서 psionic 신호가 감지돼.
저거가 있단 거야?
익숙한 신호야.
음,
반드시 해내죠.
누구지? 누굴까?
어, 마법사. 방금 뭐였지?
방, 아까 그때 그 또르마니 아니야?
확인했습니다.
그 또르마니가 왠지 안에 잡혀있거나 같은 편이거나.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다시 만날 줄 알았다.
스톤, 어떻게 된 거야?
얘는 세뇌돼 있나 보다.
당신은 날 버리고는 자치령 놈들과 손잡고 옛 동지들을 죽였어.
세뇌돼 있네.
다음은 내 차례겠지.
놈들이 기억을 조작했군. 이건 당신이 아니야.
세뇌됐어.
운명은 각자가 선택하는 거야. 이건 당신이 선택한 운명이고.
젠장, 스톤을 어떻게 좀 해야겠어.
저 보호막을 꺼야 돼. 아!
명령대로.
스톤을 죽이긴 싫어. 그렇다면 어떻게든 더 싸우지 못하게 약화시켜야 돼.
현 상황에선 그게 최선일 것 같군요.
내 지시를 따라 공격을 거부하고 있지만 그만큼 타격을 받았어. 이걸 반복하면 쓰러뜨릴 수 있을 거야.
뭐?
알겠습니다. 적 발견. 잘 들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당신은 우리 중 최고였어, 노바. 왜 우리를 배신한 거지?
그건 애초에 당신 생각이었어.
또 거짓말?
어, 야, 이거 어떡하냐?
명령대로.
잡아! 그렇지. 아따, 난리 날 뻔했다잉.
쓰러졌어. 라이글, 누굴 좀 보내서 스톤을 도와줘.
이게 누굴 어떻게 보냈냐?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일단은 데이비스에 집중하십시오.
얘는 마탱이 가겠네. 살릴 수가 없다.
데이비스, 당신을 데려오라는 황제의 명령이다.
혼종 아니야, 이거?
내가 거부한다면.
그렇게는 안 될걸?
에이씨. 지배한 정유닛으로. 업적 졸라 어렵네.